여기서 이거 뭉치고 해서 장갑 붙여요. 어, 잠깐만, 막은 거니? 그래도 일단 벌써 잡았어요. 네, 보이시죠? 데미지가 이렇게 잘 나와요. 물론 케스트럴 데미지가 강한 것도 있지만, 네, 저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한번 흑깃을 오랜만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 흑깃이고요. 어, 요즘 흑깃을 좀 안 쓴 지 오래가 됐죠? 어, 요즘은 이제 정글 씨피 흑깃으로 좀 많이 나오는 추세이기도 한데, 어, 이제 레인 흑깃, 저는 원래 요즘 근접 캐릭으로 레드, 레인 이드리스를 좀 많이 쓰긴 했는데, 어, 이드리스도 살짝 뭐랄까, 복스가 나오면은 좀 애매해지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상대가 플리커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모릅니다. 네, 플리커가 나왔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캐스트롤의 위험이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한번 찔러보고, 네, 복수는 한 번 찌르면 넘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플리커가 아마 캐스트롤 모르겠죠. 역시. 하지만 네, 저희가 딜교면에서는 이, 이, 이기는 건가? 이기네, 이기네요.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찔러요. 플리커 찔렀죠? 네, 이거 이러면은 다 밟았습니다. 야, 오졌다리 오졌다. 예, 찔르고, 예, 들어가세요. 야, 일 분 에이스 좋습니다. 잠깐만, 일 분 에이스면은 이거 레이, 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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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아, 미네 어떻게 먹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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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집중. 아, <laughs> 하나 먹었어. 아, 뭐야 이게. 아니, 일 분, 미, 일 분 에이스면은 미니언 어떻게 먹으라고. 아니. 아. <laughs> 미치겠네. 아, 미니언 한 개 먹었어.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님들 살려주셈. 아, 진짜. 아니, 일 분 에이스면 어떡해, 근데. 아, 찍! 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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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자. 야, 살았다. 아니, 미니언. 야, 근데 심지어 복수도 나 킬 달라고 하다가 못 먹었어, 씨에스. 어. 포탑에다가 찔러! 아! 실망, 살짝 실망. 예, 플립 가시고요. 아, 미니언 이거. 이거 그냥 다 서로 망한 것 같아. 복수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예. 복수도 망하고, 마, 나도 망하고. 복수 몇 개? 여섯 개야? 야, 그럼 내가 좀 성공한 사람이네? 어, 난, 난 여덟 개거든. 찌르고. 찔러. 좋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타임, 타임, 타임. 아씨. 아, 이거 플리커가 좀 짜증나네. 이거 가시바늘이랑 신발이랑 자동권총 물약 두 개 가도록 할게요. 아니, 이거 플리커 때문에. 아, 근데 플리커 데미지가 상당한데?
어, 아, 근데 레인 좋다. 어, 레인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판은 비탄, 비맹, 비맹천으로 가볼까? 비맹천? 비맹천 텐트리로 한번 가볼까요? 예, 비맹천 텐트리로 가서 어느 정도 레인 유지력에 힘을 실어주고, 어, 근데 이거 지금 아래가 좀 위험하거든? 지금 복스 없으니, 이거 라인 당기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복스가 집을 간 상태고, 라인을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앞에 미니언 두 마리가 죽는, 예, 미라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캐스트로. 근데 지금 초반에 우리가 이 싸움을 이겨가지고, 어, 원래는 플리커 싸움이면은 우리가 좀 더 불리하기도 했는데, 어, 우리 이겼어. 어, 상대가 좀 어리버리를 하는 건, 어리버리 하는 것도 있고, 어리버리한 것도 있고, 우리가 좀 대응을 잘했, 잘한 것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계속 프리징을 하면은 복스는 씨에스를 먹지 못합니다. 네, 앞에 있는 거 계속 죽죠. 예. 지금 오 대 삼, 어, 오 대 삼이기 때문에 미니언 하나씩 천천히 먹어주다가 복스가 오면은, 네, 거기서 이제 또 킬을 내면 됩니다. 아니다, 킬을 딸 필요는 없어. 굳이 킬을 딸 필요는 없어. 어. 일단은 그리고 비선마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슬슬, 예, 슬슬 레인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먹고, 아, 복스 일 킬 땄네. 하지만, 네, 레인, 이제 레인적인 부분에선, 예, 저희가 지금 이득을 많이 본 상태이기 때문에, 예, 개이득이죠. 네, 개이득입니다. 지금 그리고 가시바늘이라 맞아도 괜찮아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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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아, 오버잖아. 아, 아, 플리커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다. 아, 내 미니언. 개망했네, 이거. 아, 플리커 세상에서 제일 싫다, 진짜. 뭐야, 포탑도 터졌어? 아니야, 아니야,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부탁한다, 부탁한다. 아, 저거 먹으면 최소한, 최소 사십 개인데 다 날라갔네. 아, 다시 프리징 할게요. 아, 개빡친다. 네, 다시, 다시 프리징 하겠습니다. 이는 오죠. 다시 프리징 할게요. 다시 프리징을 해보자. 지금 일단 일 차 밀리고 어차피 이 차 뒤에 있으니까, 나 신발도 있으니까 도망가기 쉬울 것 같아요. 복스 열여덟 개, 저는 서른한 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제 애들이 올 때 나 캐스트롤 각 재고 자, 죽이면 되죠. 중요한 거는, 아, 근데 이게 플리커, 아, 플리커가 진짜 계열받네. 어, 플리커가 지금 상당히 열받, 열받습니다. 따, 아, 잡았다, 근데.
아, 저거 못 잡아? 가자. 저 복스 잡아야 돼, 이번에. 못 잡겠네. 잡았죠, 이거? 일단은, 어, 셋. 복스 잡아야 되는데, 복스 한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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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죽었네. 한번 심으로. 음... 그래서 맹독단검 하나 가고, 네, 제약의 표창 삽니다. 올라가서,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프리징 또 할 거예요. 예, 계속해서 굴릴 겁니다, 저는. 이거만 먹어주자. 저는 계속해서 굴릴 거예요. 예. 여기까지만 먹어주고. 네, 저는 계속해서 이득을 볼 겁니다. 지금 육 분에 사십팔 개긴 한데, 아, 아까 그 씨에스를 못 먹어서 그래요. 아까 레인, 아, 레인 앞에 있던 빅웨이브를 내가 못 먹었잖아. 어, 계속, 저는 계속 올립니다. 계속 올릴 거예요. 계속 올리면 애들이 오, 오기 마련이야. 올 수밖에 없어. 어, 올 수밖에 없거든. 네, 여러분들 프리징을 이제 배우면은, 뭐 배운다기라, 배운다라고 해도 좀 애매하긴 한데, 프리징이라는 이 어떻게 보면 기술이죠. 이거를 하다 보면은, 이걸, 이걸 할 수 있게 된다면은 좀 더 게임을 수월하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쟤는 지금 광부를 지금 프리징을 했다, 하, 내가 만약에 프리징을 하면은 쟤네가 이제 이득을 보려면은 광부를 먹, 먹어야 돼요. 왜냐면은 보통 사람 심리가 내가 프리징 하는데 상대가 광부 먹으면은 그 프리징 하던 사람은 프리징을 풀, 아, 프리징 한 걸 냅둔 상태로 광부로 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 이제 그렇게 되면은 좀 프리징이 풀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서, 예, 이렇게 한번 하고, 어, 잠깐만, 데, 이거 데미지 왜 저래? 복스? 아, 복스 데미지 왜 저래? 아, 복스 데미지 왜 저래, 근데? 실화냐? 복스 뭐야, 복스 뭐야, 복스 뭐야, 아이! 아, 복스 인큐 먹었구나. 와, 복스 대복스다. 레인 밀고, 어. 이거는 바로 경각 가야겠다. 어. 안 되겠어요. 이거 지금 복스가 이득을 보려고 인큐까지 빨고 왔어. 아, 어쩐지 세더라고. 음. 하지만, 네, 씨에스 차이는 육십이 개. 말린 거 치고는 복스에 비해서는 마-, 많이 먹었네요. 어, 근데 이거 일단은 경갑을 먼저 가야겠어. 경갑 가서 한타를 하는 방법은 경갑을 간 후에 네, 복스한테 묻히고 그냥 똑같 패면 되죠. 이거 곧 나오거든. 어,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이거 먹고요. 어, 스킬 트리는 참고로, 네, 사오사, 아니다, 이거는 치명타 템트리, 치명트리가 아니니까 오오이가 더 괜찮을 것 같다. 원래는 치명, 이제 템트리를 타면은 원래 사오삼을 가는데, 어, 이거는 치명 템트리가 아니기 때문에. 야, 근데 그냥 캐스트롤이 제일 세다. 어, 캐스트롤 제일 센 것 같다. 일단은 가서, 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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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찹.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 어, 아, 복수 사 킬이네, 근데. 근데 씨에스가 사십오 개야. 네, 참고로 여기는 십 티어 오른쪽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어, 경갑을 바로 올려도 돼. 경갑 바로 올리세요. 그냥 경갑 바로 올리시고. 이거 일단은 비스켓 마스터하고, 어, 캐스트럴을 따라가서 같이 정글 먹어요, 돈. 음. 캐스트럴 따라가서 같이 돈 먹고. 먹어. 네, 저런 거는 굳이 제가 안 먹어도 돼요. 지금 난 어차피 기력 챔프, 기력 영웅이기도 하고, 어, 체력도 풀피기 때문에 이거 한번 가자. 찍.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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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분 온다. 찍. 네, 일단은 비스킬로 poking을 좀 합시다. 네, 비스킬도 강력하기 때문에 붙어서 경갑 붙이고 한번 공을 긁고. 야, 근데 더, 오지게 도망치네. 어, 분수, 분수, 분수. 후루루루루. 착착. 심심파열. 차! 차! 거의, 예, 설, 설 기념 꼬치구이죠. 그냥 꽂혀버리기. 찹. 아야야야야야. 일단은 이게 흑깃이 비선마를 해서, 어, 이제 비스킬을 선마를 마스터를 하게 되면은, 이게, 근데 이것도 진짜 세. 이게 타격 개, 타격에도 개수가 있거든요. 비스킬이. 어, 타격 개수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사거리도 길기 때문에 거의 셀레스트 못지않은, 네, 셀레스트 못지않은 poking이 가능하죠. 이제 여기서, 어, 템을 뭘로 할 거냐면, 여기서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지스를 가도 되고, 아니면은 천공기를 가도 되고, 단안경을 가도 되고. 근데 일단은 이지스를 가자. 어, 이지스 가서 좀 더 고기방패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스 가면 일단은 저 템트, 저 일단은 사무엘한테는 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솔직히 지금 이 템 두 개만 둘러도, 예, 딜은 충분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은 infusion만 좀 잘 먹어주시면 돼요. 어, 뭐야, 싸워? 싸우네요. 그럼 가서 야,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이거 받고 소르르르로 일로 오세요. 소르르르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삼 차를 조금 때리러 갑시다. 네, 삼 차 좀 때리러 갈게요. 또로도로돈뚠 또로도로돈뚠 평 큐 평 평 평 A 평 평 아 B구나. 평 평 평 평 A 도망 평 어어어 나이스. 여기서 B스킬 B스킬 poking하고, 예, poking하면 더 이상 안 옵니다. 이게 근데 poking이 진짜 세서, 예, 여러분들도, 예, poking을 해서 애들이 못 오도록 해봅시다. 어? 방금 못 질렀어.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티의 신발을 올리고, 그리고, 예, 여러분들 infusion 들어, 들어주세요. 예, 지금 이제 타이밍이 infusion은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 infusion을 들어준 후에, 어, 싸울 거 가, 싸우기 전에 infusion을 먹고, 일단은 복스를 먼저 물어서 경갑을 묻힌 후에 웬만하면 사무엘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네. 뭐 복스를 잡아도 되긴 하는데 아마 이제 플리커가 지켜줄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경갑을 묻히고 사무엘을 잡아서 사무엘 잡고 복스 잡고 여기서 이거 묻히고 해서 경갑 묻혀요. 네. 어, 잠깐만, 막은 거니? 그래도 일단 복스 잡았어요. 네, 보이시죠? 데미지가 이렇게 달라요. 물론 캐스트롤 데미지가 강한 것도 있지만, 네, 저는 지금 방템이 두 개에다가 infusion에 비타도끼라, 비타도끼 맹독단검이기 때문에 죽지 않고 딜을 잘 넣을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디 보자. 이거 게임 끝나나? 아, 이거 게임 끝났네. 네, 이러면 게임 끝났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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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위에 거. 네, 웬만하면 타워는 이렇게 개피로 두 개 만든 다음에 한 번에 부셔서 상대방이 좀 리스폰 시간을 어, 좀 꼬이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경갑. 경갑 묻었죠? 이러면 게임 끝입니다. 이렇게 네, 흑기술 오랜만에 플레이를 해봤지만 그래도 잘 쓰면은 좀 괜찮은 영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네, 이드리스 아니면 흑기술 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조합상 저희가 그렇게 막 상대가 우리에 비해서 막 딸리는 조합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